가족을 해외에 팔아버리겠다고 협박하며 수백만 원을 갈취한 이십 대가 실형을 선고받았다. 광주지법 형사 사단독 이광원 부장판사는 공갈, 상해, 스토킹 범죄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징역 이 년의 실형을 선고했다고 밝혔다. A씨는 지난해 사월부터 약 한 달 동안 총 열두 차례에 걸쳐 피해자 B씨를 협박해 총 육백삼십여만 원을 가로챈 혐의를 받는다. 평소 B씨에게 조직폭력배임을 과시하며 공포감을 심어왔던 A씨는 유흥비와 선배를 만나러 갈 돈이 없다며 백만 원이 넘는 돈을 빼앗았다. A씨는 각종 욕설과 함께 너희 여동생 팔아버린다. 아빠랑 엄마랑 중국에 넘긴다 등 협박을 서슴지 않았다. 두려움에 떨던 B씨는 대학 등록금을 반환하고 지인들의 손을 벌려가며 A씨에게 돈을 건넸다. 판사는 피고인은 조폭 행세를 하면서 피해자를 겁박하고 피해자 가족을 위협하는 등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 며 피해자의 신체적 정신적 피해가 중하다고 지적했다.